언니들 안녕? 난 앞으로 모뗀여자와 함께할 모뗀걸이라고 해. 만나서 정말 반가워. 잘 부탁해. 오늘은 뭐 할까 생각하면서 샵 둘러보고 있었는데 원장님이 블로그에 첫 일상글을 올리셨더라고. 그래서 모뗀여자의 일상 블로그를 한번 보도록 할게. 제목이 모뗀여자의 일상이네. 한번 읽어볼게. 오픈주가 지나고 첫 월요일. 왠지 모르게 더 피곤한 월요일. 왠지 모르게 내일 쉬는 날인 것만 같은 월요일. 저만 그런가요? 눈물 눈물. 소개로 오신 회원님들 배웅 잘하고 짬내서 안마의자에 앉았습니다. 역시 사랑의 안마의자 최고. 뜨끈뜨끈 시원시원. 아, 안마의자. 나도 안마 받고 싶다. 아, 원장님 좋겠다. 나도 나도 나도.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고민하고 고민했습니다. 샵이라고 전문직이라고 서비스직이라고 너무 틀에 갇혀 건조한 분위기보다는 언니처럼 친구처럼 재미난 이야기도 하며 지친 날은 달래줄 수도 있는 샵을 제공합니다. 원장님, 좀 멋진데? 혼자 있고 싶은 모뗀여자. 나 왠지 혼자서 차도녀 느낌 내는 듯. 키키키키키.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만나 언니들.